애플은 중국에서 제품을 90% 이상 조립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런와중에 워싱턴포스트의 폭로로 의해 애플은 치명타를 입게 될지도 모릅니다. 삼성은 한국과 중국의 싸드 갈등이 생겼을 때 중국에서 일어난 한국산 불매운동으로 중국 내에서 삼성 제품의 인기가 급격히 떨어지게 되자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판단했는지 쿨하게 중국 공장 문을 닫고 베트남과 인도로 공장을 대거 이동해버립니다. 중국에서 공장을 철수할 때 근로자에게 충분한 보상을 해줘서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. 반면 애플은 중국의 의존도가 심각하게 높아서 공장이 제대로 돌아갈 수 없는 현 상황에 애플이 계획하고 있던 모든 것이 무너졌다고 합니다. 애플은 2019년부터 중국에서 생산되는 것의 10에서 15%를 타국으로 돌린다는 말이 있었으나 중국에서 오랫동안 생산해왔고 그만큼 숙련된 근로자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팀쿡은 아직까지 중국을 벗어날 생각이 없다고 입장을 드러냈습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애플 매출의 5분의 1이 중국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삼성은 어떻게 대부분 공장을 포기하고 중국을 빠져나갈 수 있었던 걸까요? 삼성은 2009년부터 베트남 하노이에 공장을 설립해서 생산 역량을 키워왔습니다. 그 덕분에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스마트폰을 문제없이 생산할 수 있는 것이죠. 폐쇄된 구미 2사업장에서 생산되던 스마트폰도 한시적으로 베트남으로 이전해서 이달 중 130개국에 갤럭시 S20을 깔겠다는 계획에 차질이 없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최근 미국 워싱턴 포스트와 호주 전략연구소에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했습니다. 현재 중국에 있는 애플, 나이키, 소니, JDI 등 글로벌 기업에 근무하고 있는 중국인 중 위구르족 8만여 명이 강제로 동원되어 강제노역을 하고 있다는 의혹이 생겼습니다. 중국의 언론과 위성사진 그리고 관련 정보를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라고 합니다. 이 기사는 미국뿐만 아니라 호주, 한국, 일본 등 전 세계에 대서특필이 되고 있습니다. 호주 전략연구소는 이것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현재 공급받고 있는 기업들에게 앞으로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진짜 2020년에 이런 의혹이 발생했다는 게 정말 놀랍고 무섭기도 합니다. 애플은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속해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와중에 삼성은 신제품 갤럭시 Z 플립 완판 행렬의 모듈 생산을 더 늘리겠다고 합니다. 지난해 폴더블폰 시장은 320만 대였지만 올해는 1360만 대, 2023년에는 5010만 대, 시장이 매년 급상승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수요가 늘어날수록 삼성이 베트남 공장의 투자는 더 늘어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중국은 거대 시장인 동시에 불안한 시장입니다. 거대 시장을 포기하고 새로운 곳을 찾아 생산 거점을 만든 삼성의 판단은 전 세계적으로 정말 어려운 이 시기에 신의 한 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